주 예수를 믿으라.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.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. 오늘 아침 들은 말씀입니다. 이 말씀은 어렸을 때 기억절로 외우고 노래를 부를 정도로 친숙한 말씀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아침 이 말씀이 나에게 새로운 의미로 다가옵니다. 전에는 그저 예수님을 믿으면 가족이 구원을 받는다 단순하게 생각했지만 오늘 한 집안의 가장인 입장에서 말씀을 묵상하니 이 말씀에 큰 책임감이 느껴집니다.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에 따라서 우리 가족의 운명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무거운 책임감으로 다가옵니다. 요즘 한 해가 다르게 성장해가는 자녀들을 보며 자녀들의 신앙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사실을 체감하게 됩니다. 자녀의 신앙은 결국 자녀의 마음에 달려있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떻게 믿느냐를 나의 자녀들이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 오늘 말씀을 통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하루를 시작하며 하나님께 조용히 기도를 드립니다. 하나님, 나에게 진실한 믿음을 주시고 나의 가족들에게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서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소서. 우리 가족 모두가 하늘까지 함께 가도록 붙잡아 주소서.